깨달음의 직관에 대해서 힘들고 어려운 문제 해결을 위하여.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행에 대한 유튜브가 아닌 제 생각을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의 마음에 대한 깨달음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깨달음이란 사물의 본질이나 진리의 숨은 참뜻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르고 있던 것을 아는 것, 깨달음. 우리는 어떠한 힘든 일을 겪게 될 때 또는 풀리지 않는 어떤 일을 맞닿게 될 때 깨달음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깨달음이 없다면 발전도 없고 문제에 대한 해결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각자 어떠한 깨달음이든지 한 번이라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깨달음은 내 안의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어떠한 힘으로 깨달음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일까요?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또는 문제를 직면하게 될 때에 많은 힘든 시간을 통해 문제 해결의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깨달음은 한순간에 일어납니다. 우리는 그것을 직관이라고 합니다. 직관은 대상이나 현상을 보고 즉각적으로 느끼는 깨달음입니다. 많은 시간 어려움을 겪게 되어도 깨달음은 직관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삶 속에서 우리는 직관을 하며 살아갑니다. 즉, 갑자기 깨닫게 되는 것, 그래서 어려움을 이겨내는 것, 문제 해결을 하게 되는 것, 그 밖에 여러 가지의 직관적 깨달음을 우리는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직관적 깨달음은 어떨 때에는 내가 아닌 다른 큰 힘에 나를 깨닫게 해주었다는 것을 알게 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라면 그런 깨달음을 할 수 없는데 내가 아닌 누군가가 나에게 큰 가르침을 주는 것이라는 것. 내 안에 다른 무엇인가가 있어서 나를 깨닫게 해주는 것은 아닌지, 나라면 그런 심오한 것을 알지 못할 텐데 나를 깨닫게 하는 무엇인가의 힘으로 나는 깨닫고 변화되어 가는 것은 아닌지.
기독교에서는 성령, 즉 하나님의 영을 받는다고 합니다. 불교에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부처가 있다고 합니다. 각자의 마음속에 깨달음이 있다는 것이지요. 기독교에서의 성령, 불교에서의 부처, 다 내 안에 내가 아닌 다른 것이 있다는 것을 설명을 합니다. 이제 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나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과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평탄하기만 한 인생을 살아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려움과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면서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고 마음 아파 졸이고 힘들어합니다. 나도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직관을 하게 됩니다. 힘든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것에 비하여 깨달음의 시간은 짧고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내 속에 무언가의 힘에 의한 강함이었습니다. 직관에 의한 깨달음을 지켜 나아가서 행동해야 한다는 강한 무언가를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변하게 됩니다. 문제가 있기 전까지의 나에서 문제를 원인과 이유를 알게 된 후의 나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할 힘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와 어려움이 해결되었냐고 반문을 한다면 그것은 아닙니다. 모든 문제와 어려움이 해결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적어도 내 안에서 평온할 수 있는 긍정의 힘을 갖게 되고 수긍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현실의 어려움을 견뎌내는 힘, 받아들이고 해결하는 힘을 갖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깨달음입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은 분명 내가 아닌 내 속의 더 큰 힘에 의해서 발현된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내 속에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나 불교에서의 내 마음속의 깨달음의 부처를 믿습니다. 그리고 나만 겪는 것이 아닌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깨달음이 존재한다는 것을 압니다.
내 속의 큰 힘은 내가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삶 속에서 성숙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나에게 깨달음이란 큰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삶의 환경이 갑자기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가난한 사람이 갑자기 부자가 되는 것, 약한 사람이 갑자기 건강해지는 것은 아니지요. 그러나 깨달음에 대한 행동을 하며 내 삶이 바뀌어 나아갈 때 삶의 환경도 바뀌어집니다. 기적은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 받아야 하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 준비의 과정은 깨달음을 통한 마음의 변화와 행동의 개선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깨달음을 갖게 될까요? 내 경험을 말하면 나는 어려움에 처할 때 그 어려움에 철저히 힘들어하고 아파하며 문제의 해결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나 내가 어떻게 하여도 답이 나오지 않을 때에 나는 깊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려움의 문제를 안고 계속 생각해 보는 것, 밥 먹을 때도 집안일을 할 때도 길을 걸을 때도 어떠한 일을 할 때도 마음속에는 그 어려움에 대한 생각을 놓지 않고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한순간에 직관이 일어납니다. 갑자기 그 문제에 대한 해결이나 답 또는 원인이나 이유가 깨달아졌습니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직관을 대면하게 되나요? 내 경험과 비슷하지는 않는지요? 생각하고 답을 알아가는 것, 그리고 내 마음속으로 인정하고 행동하여 나아가는 것. 가끔은 직관은 꿈으로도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에는 마음속의 누군가가 나에게 큰 소리로 말을 할 때도 있습니다. 내가 아닌 누군가의 소리가 마음속에서 마음이 알 수 있도록 들릴 때가 있습니다. 소리란 보통 귀로 들리는 것인데 깨달음의 소리는 마음으로 들립니다. 그리고 마음이 알 수 있도록 나를 강하게 이끄는 것을 압니다.
내 지나간 삶과 현재의 나를 생각해보면 남들이 말하는 이른바 성공한 삶, 즉 많은 부여와 근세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자 했던 모든 일들을 해 나가면서 살아가는 삶도 아닙니다. 그런데 나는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깨달음이 있었기에 이겨내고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실에서의 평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삶이란 누구나 힘든 일을 겪게 되는 법. 어려움이나 문제가 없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있을 수 없지요. 그리고 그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바로 깨달음입니다. 그 깨달음은 직관으로 갑자기 내 마음의 큰 울림으로 와 닿게 됩니다. 깨닫기 위해서는 어려운 문제를 직면하며 많이 생각해야 합니다. 생각 속에서 내 속의 큰 힘에 대해서 묻고 답을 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종교가 있는 사람은 구원의 대상에 대하여 물음을 가져도 됩니다. 만약 종교가 없다면 내 속에 큰 힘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나라면 그런 답을 알지 못할 텐데 내 속의 큰 힘이 있기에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답을 내놓는 것이니까요. 오늘은 깨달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어려운 문제를 갖고 계신 분이 있다고 한다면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깨달음을 갖게 된 후 우리의 삶은 성숙해지고 우리 각자의 마음은 더 풍요로워집니다. 세상의 부여나 건강이나 권세보다 더욱 좋은 것은 오늘의 힘듦을 이겨내는 깨달음을 갖고 내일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삶의 온전한 행복은 마음의 평온에서 오는 것이며 어려움의 문제는 깨달음을 통해서 행복으로 나아가는 지름길이 됩니다. 오늘은 내 생각을 두서없이 늘어놓았습니다. 중년의 나이 많은 사람이 살면서 알게 된 것을 나누고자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올립니다. 좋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